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2024년 2월 포드 링컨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콘텐츠가 수시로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포드 링컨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해 드립니다. 차종별 추가 할인이 있으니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머스탱, 아메리칸 머슬카의 대표 아이콘 머스탱 드디어 국내에 출시되었습니다. 1964년 첫 1세대 모델 등장 이후 딱 60년 만에 2024년 7세대 완전 변경 모델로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7세대 머스탱은 고유의 외관 디자인과 함께 주행 성능에 걸맞는 최첨단 운전 보조 및 안전 옵션을 갖추었습니다. 2.3 모델 먼저 입항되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머스탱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3 쿠페부터 5.0 컨버터블까지 신형이다 보니 공식 할인은 없습니다. 추가 할인 진행 중입니다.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저 23년식과 24년식 모델 동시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23년에 풀 체인지되어 24년식 모델도 옵션 변동사항 없습니다. 따라서 차량가도 오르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당연히 23년식 할인이 좋기 때문에 23년식으로 구매하시는 것 적극 추천드립니다. 23년식은 재고 거의 소진되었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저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와일드트랙 700만원, 랩터 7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파격적인 할인 조건입니다. 연간 평균 150만원에서 250만원 선에서 할인 금액 유지되었는데요. 이번 달 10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고민 중이신 고객님들께 구매 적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5천만원대 국산 대형 SUV 가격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익스플로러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3 터보 리미티드 1000만원, 3.0 플래티넘 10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익스페디션 개별 소비세 지원되고 추가 할인도 있어 할인율 좋습니다. 재고는 소량 남았기 때문에 서두르셔야 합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익스페디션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플래티넘 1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브롱코 개소세 지원되는 모델 재고 있습니다. 색상별 소량 재고 남아있으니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브롱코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4도어 아우터뱅크스 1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코세어 개별 소비세도 지원되고 있으며 프로모션이 좋은 모델입니다. 재고 많이 소진되어 많지 않으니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코세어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0 리저브 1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노틸러스 23년형 기존 재고들은 할인율 높아 재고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24년형 페이스리프트 신형 모델은 전 색상 빠른 인도 가능하나 프로모션은 23년형에 비해 부족합니다. 하지만 저희 카플랫폼을 통해 구매하신다면 추가 할인 적용하여 2월에 구매하시는 고객님 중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대기자 늘고 있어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노틸러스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2.7 리저브 1100만원, 노틸러스 2.0 신형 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이번 달도 높은 할인율 유지됩니다. 할인 받으면 제네시스 GV80 가격대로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메리트 있습니다. 상위 등급 모델은 재고 여유 있으나 리저브 모델은 재고 많지 않습니다. 빠르게 문의 주셔야 선점 가능합니다. 에비에이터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3.0 리저브부터 3.6 블랙라벨까지 최소 1350만원부터 최대 1550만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네비게이터 엄청난 할인 보이고 있습니다. 높은 할인으로 인해 재고는 거의 소진 중인데요. 빠르게 문의 주시면 할인 많이 들어가는 재고 선점해 드리겠습니다. 네비게이터 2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3.5 블랙라벨 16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 포드 링컨 해당 프로모션 외에도 용품 10여 가지를 서비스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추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드 링컨 동양비 프로모션 안내해 드렸으며 그 외 차량들도 문의 남겨주시면 최고의 할인 서비스로 보답하는 카플랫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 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포드 링컨의 경우에는 제휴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제휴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